자, 링 아나운서는 그대로 가는 건가요? 교체가 시급합니다. 여러분, 그 진우 형과 선민이는 이제 신입이에요. 신입. 여러분, 경력직만 뽑는 <laughs> 세상에 제가 경력직만 받을 수는 없잖아요. 다행히 진우 형과 선민이 형이 너무 열려 있어요. 피드백을 더 해달라 오히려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고, 이 부분들은 제가 분명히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아니, 더 바꿀 것도 아니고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분명히 피드백을 받고 바뀌는 모습을 봐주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에프엔 경기 방송할 때 음향 체크. 자, 요것도 많이 나오셨어요. 저희가 모자랐죠. 저희가 모자란 부분들을 인정을 합니다. 이런 팟캐스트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비록 인스타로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아직 많이 모자란 단체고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합니다. 고쳐 나갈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팟캐스트를 하면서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소통을 할게요. 음향 체크 죄송합니다. <laughs> 잘하겠습니다. 잘 메꿔 나가겠습니다. 데이나 화이트 빼곤 무슨 경쟁력이 있나요? UFC에 보내는 게 최종 목표인데 ZFN 선수가 UFC 가버리면 무슨 팬이 생기나요? 우린 그냥 시청자일 뿐이에요. 그냥 즐기고 싶어요. 요즘에 대유튜브 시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런 유명인들을 가까이에서 보는 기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. 여러분, 데이나 화이트입니다. 제가 이거 사골까지 우려 먹어야지. 여러분, 데이나 화이트예요. <laughs> 어디 동네 사장 아니고 데이나 화이트예요. 저는 선수들을 UFC에 보내기 위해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. 근데 다만 또 이제 UFC를 가고 싶어하지 않은 선수들도 있겠죠. 그 선수들을 또 이제 제가 또 잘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단체가 되고 싶습니다. 저는 어쩔 수 없이 선수 출신입니다. 선수 출신인데 모든 선수가 UFC는 갈 수 없잖아요. 그게 아니라도 제가 다른 부분에서 이제 좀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만들어야겠죠. 자, 그리고 또 좀비 트립에 대한 얘기가 되게 엄청 많더라고요. 아직은 좀비 트립이 딱 적당한 것 같은데 뭐 좀비 트립이나 하지. 선수층이 너무 얇다. 그냥 전국 돌면서 양산광야 같은 보물을 찾는 게 어떨까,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요. 좀비트립 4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격투기 컨텐츠에 신인 선수들이 너무 많이 노출이 돼 있어요. 좀비트립 3를 하면서도 신선한 참가자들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멈춰 있는 단계죠. 이것도 처음 얘기하는 거지만 해외 쪽으로 나가볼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. 미국이라든지 뭐 일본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좀비트립이 진출하면 어떨까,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좀비트립 하고 싶죠. 좀비트립 이제 조회수가 얼마나 많이 나오나요? 1에서 막 600만, 500만도 가고 3에서 막 안 나왔다 하지만 다 100만이 넘고 150만, 200만, 300만까지 가고 구미사무라이 나오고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이제 더 이상 없어요. 정말 다시 참가자들을 받으면 어디 안 나왔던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더 이상 좀비트립이 찍기는 힘들지 않나, 저는 조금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챔피언을 뭐 벨트를 만들어 달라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직은 저희가 체급별로 선수가 <laughs> 몇 명 없어서요. 그래서 오리진을 시작을 하는 거죠. 오리진이 제가 생각했을 때 10번쯤 되면 그러면 챔피언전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컷맨 있는가? 도핑 테스트 하는가? 채점표 공개하는가? 파이트 머니 많이 주는가? 저희 ZFN 1부터 있었어요. 여러분, 컷맨은 저는 당연히 있어야 된다고 <laughs> 생각을 해서 도핑 테스트 하는가? 제가 알기로는 도핑 테스트 계속 하시지 않을걸요? 국내 어느 단체에서도. 도핑 테스트 하고 싶죠. 근데 아직 그 단체가 이만큼 크지 않으니 조금 지금 힘들고. 채점표 공개하는가? 할 수 있죠. 뭐 일인가요 이건? 뭐 일도 아니죠. 파이트 머니 많이 주는가? 세계적인 평균적인 파이트 머니보다는 많이 줍니다. 값어치를 받을 만한 선수, 뭐 황인수 그런 선수들한테는 파이트 머니를 많이 줍니다. 근데 어찌됐든 로드FC가 더 좋습니다. 제가 이길 수 없을 정도로 로드FC에서는 황인수 선수한테 파이트 머니를 많이 줬습니다. 이거는 네, 인정합니다.